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는 피니쉬를 5초간 하셔야 됩니다. 5초 피니쉬. 골프는 반드시 피니쉬를 5초간 하는 겁니다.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초간 피니쉬를 하셔야 올바른 피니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피니쉬를 몇 초간 하시나요? 몇 초 동안 피니쉬를 하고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려봅니다. 세계적인 선수들은 누구나 다 피니쉬를 5초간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피니쉬는 5초예요. 5초 피니쉬. 갑니다. 5초 피니쉬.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골프는 이렇게 피니쉬를 5초간 하신다면 공의 방향성과 비거리를 적어도 20m 이상은 향상시킬 수 있게 됩니다. 5초 피니쉬입니다.